한 나라의 최고 권력자 전제군주제에서는 황제권이 어마어마하죠. 그 다음 왕은 존재하지만 헌법의 왕의 권한이 제한을 받는 입헌군주제가 있어요. 그런 입헌군주제 하에서는 일본도 물론 그 일본의 외왕이 뭐 백성들로부터 존경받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본이나 영국의 왕이 행정권을 갖고 있지는 않단 말이죠. 그 다음 공화정에서는 보통 총리나 대통령이 권력을 갖는데, 그렇지만 공화정은 누가 뭐라 해도 국민주권의 국가입니다. 그런 상태에 공화정 대한민국에서 유신헌법 만들고 8대 대통령에 취임을 했던 박정희, 그때가 72년인데 그때 박정희 나이가 56세예요. 이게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게, 유신헌법에 입각하면 대통령은 통일주체국민회의 체육관에 들어가서 선거인단 대의원들의 투표로 의해 뽑히는 거죠. 근데 그 대의원들을 누가 선출해? 대의원들은 박정희가 임명하는 2,500명이 체육관 들어가서 그래서 99.42%의 지지율로 당선된 거 아닙니까? 근데 문제는 대통령의 임기가 유신헌법에 입각하면 6년이야. 근데 이 6년을 한 번만 하냐고. 단임제가 아닙니다. 두 번만 한다? 중임제가 아니에요. 연임제예요. 죽을 때까지 할 수 있어요. 72년 박정희 나이가 56세였는데 6년 하면 62세야. 그래서 실제로 62세 때 통일주체국민회의에서 다시 모아놓고 한 표가 무효표 나오고 또 99% 지지율로 또 당선돼요. 진짜 박정희가 79년에 김재규에게 총 맞고 죽지 않았으면 멈췄을까? 대통령직을 끝까지 갑니다. 죽을 때까지 갑니다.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대통령을 할 수 있으니까 왕이나 다름없죠. 실제로 입헌군주제에서 왕들은 통치 권력이 없었던 반면에 박정희는 모든 행정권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대통령을 견제할 수 있는 국회가 있잖아요. 근데 국회의원 3분의 1을 박정희가 임명을 해요. 이걸 유신정우회라고 합니다. 만약에 국회가 대통령에게 반기를 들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 국회 해산권을 가지고 있어. 만약에 대한민국에 국회 해산권이 있었으면 윤석열의 계엄도 성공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박정희 권력을요 견제할 수 있는 수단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대법관도 박정희가 임명하는 거고요. 국민들이 박정희 시발시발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때마다 긴급조치를 발동시켜서 헌법보다 대통령의 명령이 우선하는 그 공안정국을 만들어버리면서 영원히 자신의 영구 집권을 깼던, 이게 진짜 왕보다 낫지. 어떻게 대통령입니까? 이게 왕이지.